자, 이번에 살펴보여드릴 종목은 한화엔진입니다. 한화엔진. 이 한화엔진의 이전에 전신은 HSD 엔진이었고요. HSD 엔진은 그 전에 이제 두산중공업하고 삼성중공업의 엔진 부분이 분리돼 가서 이제 두산 들어갔다가 두산엔진 들어갔다가 이제 그 다음에 HSD 엔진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한화그룹에서 인수하면서 한화엔진이 된 종목입니다. 이 선박 쪽 그리고 방산 이렇게 두 군데에 걸쳐져 있죠. 선박과 조선과 방산 양쪽으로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선 부분 업황 회복과 함께 이렇게 크게 돌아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방산 쪽 같은 경우도 덩달아 붙어가지고 이제 치고 들어오는 중이죠. 저속 엔진 예전에도 한번 이거 분리해드린 적이 있는데, 저속 엔진 시장 점유율 세계 2위, 세계 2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종목의 주가 상승은 뭐 따로 지금 모멘텀이 없습니다. 따로 특별하게 지금 모멘텀이 뉴스가 나오는 게 없어요. 그냥 살펴보게 되면 없죠? 이렇게 없습니다. 어제도 없었고요. 그저께도 없었고, 그 앞에도 없었고, 없어요. 오늘의 경우 보면 지금 조선주들이 아주 강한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한국조선, 그 다음에 저 위에서부터 STX, 그 다음에 세진중공업, 현대미포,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뭐 현대마린, 요런 쪽들까지 해서 이제 쭉 들어오는데요. 이 두 가지 초점으로 일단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 뉴스가 없는데 오르고 있다. 두 가지로 살펴보죠. 첫 번째는 우선 이미 뉴스에도 보셨겠습니다만, 조선주 같은 경우에, 조선주의 경우도 탐사선, 시추선 이런 모멘텀으로 해서 석유, 가스 이쪽 테마에 당연히 엮여 들어가는 업종이죠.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조선업 자체의 호조, 조선업 자체의 호조. 이렇게 보시다시피 얘는 이번 테마가 아니라 그 기존에도 이미 주가가 오르고 있던 종목이거든요. 주가가 이미 올라서 지난 4월 달에는 이미 신고가를 보였었습니다. 이미 신고가 한번 나오고, 그리고 이제 되밀리지 않고 이렇게 지지받고 계속 유지되고 있는, 그러니까 조선업종들 대부분이 다 모양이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실적 모멘텀이 아주 강력하게 등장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주가 올랐다라고 하면 일단 석유 가스 쪽의 테마하고 연계된 흐름이다 라고 흐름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정해 볼 수가. 당장 이게 가스공사 같은 경우, 자, 이렇게 쭉 치고 떨어진 신고가 들어왔고요. 그러고서 밑에서 들어오고 있는 포스코인터, 어저께도 또 추천 나왔던 종목이죠. 포스코인터 지금 계속 뚫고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해서 자원개발 들어가고, 이제 그 다음 위쪽에 상위 순환의 형태로 들어오는 흐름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2%면 이미 뭐 상당 부분 이미 다 올라갔어요. 오늘 장중에는 저 위에 이제 20%까지 올라갔었는데 특별하게 이제 새로운 이슈가 아닌 상태에서 이게 좀 과했죠. 상대적으로 좀 과했어요. 저 정도로 올라 들어가면 이제 두들겨 맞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참고로 우리 이 종목에서도 지금 뉴스를 살펴보다가 본 건데, 참고로 이제 우리 증권사들이 참 얼마나 얘들이 참 게으르고 한심한 애들이냐라고 하면, 지금 라이브 시간 통해서 무슨 아브레우 고문이 히딩크를 닮아가지고 뭐 신뢰성이 높다라는 이런 말방구 같은 리포트도 내놔가지고 문제가 있었죠. 자, 여기 보시죠. HSD 엔진이라고 나와요. 하이투자증권. 얘 하나뿐만 아니라 그로부터 일주일 전에는 메리츠증권에서도 HSD 엔진이라고 지금 이렇게 달고 있고요. HSD 엔진이 하나증권으로 이름 바꾼 게 2월달 3개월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또 테마주 같은 데서도 보면 굉장히 느리게, 그렇죠? 테마에 포함시킬 건 포함 안 시키고 뭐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거 많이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얘들이 그래요. 우리 증권사들이. 예. 뒤에 그래가지고 전력주도 확 올라가고 화장품주 확 올라가면 뒤늦게 끼어들어가지고, 예, 던지기 레포트 하나 던져놓고 그렇습니다. 이 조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좀 이 업종의 특성상 이 특성이 주가가 올라갈 때 그냥 막 끼워넣기로 레포트를 마구 집어넣는 흐름이 굉장히 강한 업종입니다. 조선업종. 그러니까 이것이 예를 들면 미리 사전에 어떤 뭐 분석을, 업황을 분석을 해서 레포트를 내는 형태가 아니라 주가를 기준으로 레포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섹터, 대표적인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조선업종입니다. 그래서 이 레포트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집중된다든가 혹은 단기적으로 이슈가 집중되면서 나올 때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따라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조선은. 네, 그렇게 단기 이슈 하나 내놨다고 폭주하는 이런 형태가 아니에요. 이 회사 이름들 보면 대부분의 이름에 중자가 붙지 않습니까? 중자, STX 중공업, 세진중공업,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이 중공업이라는 이름 붙인 종목들의 특징은 단기적으로 불꽃을 빵 튀기고 그리고 사라지는 이런 형태들이 아니에요. 느리게, 아주 느리게 업황 자체도 그러고요. 그리고 종목 자체도 느리게 움직여서 굉장히 길게 가는 겁니다. 예. 이게 삼양의 불닭라면, 불닭처럼 순식간에 공장 돌려가지고 라면을 막 그냥 10,000개, 10만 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확 팔아치울 수 있는 이런 종류가 아니잖아요. 배 하나 만들어가지고 넘기는데 몇 년 걸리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배 하나 수주해 가지고 그 이제 건조 들어가 가지고 그 넘기기까지 인도하기까지 몇 년이 걸립니까? 업황 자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길게 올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 쪽에 같은 경우는 이제 수주 실적 늘어나고 있는 거, 최근에 이제 저 상대적으로 못 올라오고 있던 현대 미포 같은 경우가 이제 오늘도 이제 수주 관련해 가지고 지금 뉴스를 내놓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흐름들 보면서 수주가 개선돼서 수주가 개선돼 가지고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거 밑에서부터 이렇게 공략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단기 이슈 가지고 띄우는 경우에는 이제 따라 들어가지들 마시라. 이제 한화 엔진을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경우라 그러면 오늘 고가에서 뭐 일부 팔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보유하고 있는 경우라 그러면 계속 보유하십시오. 계속 보유를 하시고 새로 매수를 노리시는 경우라 그러면 한화엔진 충분히 살만한 종목이죠. 그렇죠? 세계 2위의 종목 충분히 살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나 지금 같은 라인은 아니고 이제 다시 또 눌려서 내려오면 이제 기존의 라인들이죠. 기존 이 기존 고가 연결되는 이 연결 추세선, 즉 14,500원 이하에서 14,000원 구간 이 정도에 들어오게 되면 거기 가서 이 지역에서 매수를 다시 노리시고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 그리고 현재 가격선에서 추격해서 매수하지는 마십시오.